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삼성전자 Q9000 멀티형 에어컨은 심플한 디자인과 스마트 기능이 매력적입니다. 자동 건조와 필터 세척이 용이해 관리가 편리하고 무풍 기능으로 전기세 부담이 적으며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는데 최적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LG 휘센 듀얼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은 24년 출시 모델로 기본 설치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삼성 무풍 에어컨을 구매한 후 성능과 설치에 만족합니다. 전기세 절감과 스마트 기능 덕분에 여름이 더 수월해질 것 같아요. 이제 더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2위입니다. 삼성 Q9000 에어컨은 쾌속 냉방과 제습 기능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관리가 쉬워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가족 모두가 만족하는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Q9000 무풍 에어컨은 뛰어난 에너지 효율과 편리한 AI 기능 덕분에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 있어요. 가성비와 성능이 좋아서 추천합니다.